연음이 뭐냐면 겨울왕국 영화 알아요? 그쵸? 엘사가 거기에서 let it go, let it go 라고 했어요. Let it go. 자, 이게 뭘까요? Let it go의 발음이죠. 그쵸? Let it go 이렇게 안 하고 let it go 뭐 해서 발음합니까? 연결해서 발음하죠. Let it 이렇게 let it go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하는 발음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나 문장의 스펠링과 발음이 약간 차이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틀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자, 무릎 꿇고 있다는 K가 묵음이에요. K가 묵음이라서 kneeling이에요. The man is kneeling on the ground. 남자가 무릎 꿇고 있습니다. 땅에 kneeling. 자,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별표, 별표, 별표 몇 개 칠까? 백 개. 핵중요. 자, 벽 같은 데 기대고 있는 거 많이 나옵니다. lean이 기대다거든요. 그래서 leaning on, leaning against 둘 다 어디 어디에 기대다. Leaning on, leaning against 어디 어디에 기대다입니다. 그럼 lean이 기대다면 bend는 뭘까요? 상체를 뭐한다? 굽히다, 접다가 되는 거예요. 제가 상자 위에 물건 같은 거 꺼내려고 상체 다 굽히고 있어요. 뿅! 그럼 뭐라고 한다? She's bending over the box가 되는 거예요. Bending over. 따라 읽을게요. Bending over. Bending over이 주로 나오는데 조금 친구들 같이 기억할까 하는 김에 leaning over, leaning over. 또 뭐 있다? Leaning forward. Forward가 앞쪽이라는 뉘앙스거든요. 그래서 leaning forward, leaning forward. 따라 읽고 있죠? 자, leaning